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트렌드 핫 이슈 조영구입니다. 체온을 올리는 따뜻한 차 한 잔 같은 유익한 소식들을 가지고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트렌드 핫 이슈 시작합니다. 사람의 인상을 좌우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치아입니다. 삐뚤삐뚤하거나 간격이 벌어지거나 깨진 것이 있다면 외모를 경감시키는데요. 외모에 관심이 높아지면서 치과를 찾아 보다 적극적인 치료 방안을 찾는 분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어떤 방법들이 있는지 우리 트렌드 핫이슈에서 알아봤습니다.
말하거나 웃을 때 보이는 치아. 가지런하면서 하얀 건치는 좋은 인상을 주는데 큰 역할을 하죠. 덕분에 많은 사람들이 치아를 예쁘게 만드는 방법을 찾기 위해 치과를 찾기도 하는데요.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치아 교정을 통해서 이제 틀어져 있던 치아들이나 아니면은 삐뚤빼뚤했던 치아들, 그런 것들을 이제 고르게 배열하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치아 색깔이 조금 밝지 않으신 분들을 위해서 치아 미백 치료가 있습니다. 그리고 치아 형태라든지 모양, 색깔 이런 것들이 마음에 안 들 때 치아에다가 네일 아트를 붙이듯이 라미네이트라는 그런 부분 보철물을 만들어서 붙이는 방법이 또 있습니다.
치아 교정, 치아 미백 등 아름다운 미소에 힘을 불어넣어줄 깨끗하고 가지런한 치아를 만드는 방법은 굉장히 다양합니다. 하지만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것이 중요한데요.
크게 두 가지의 경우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심미적인 목적을 위해서 하시는 경우가 있고, 두 번째는 치료적인 목적을 위해서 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첫 번째 같은 경우를 위해서는 대신에 조건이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치아 배열은 굉장히 정상적인 위치에 있으나 다만 치아 형태라든지 모양, 색깔, 사이즈 이런 것들이 불만족스러운 경우에 할 수가 있는데요. 두 번째로는 치료적인 목적이 있는데요. 이가 부러져서 오셨거나 아니면 충치가 심하거나 이런 경우에는 보통은 크라운 치료를 권유하게 되는데, 저희 병원에서는 크라운 치료를 하게 되면은 치아 삭제량이 너무 많기 때문에 부분적으로만 치아를 삭제해서 부분적으로 붙이는, 다만 이제 시술의 난이도가 있기 때문에 시술자의 그런 경력이나 임상적인 경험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이제 치료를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라미네이트는 치아의 바깥쪽을 0.2mm에서 0.5mm 정도 소량 삭제한 다음 얇은 세라믹 소재로 만든 인조 치아를 덧붙이는 심미 보철 치료인데요.
심미적인 목적을 위해서 라미네이트를 하는 경우에는 굉장히 까다로운 조건을 만족해야지만 진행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치아의 삭제량을 가장 적게 하기 위해서는 가장 얇은 라미네이트를 만들어서 붙일 수 있는 그러한 경험과 그런 시술 노하우가 있는 병원을 선택하시는 것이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최대한 자연 치아를 살리면서 구강 기능을 보완하는 것은 물론 외모 개선으로 인해 대상자의 자신감을 끌어올리는 등 심리적인 효과를 동시에 기대할 수 있다고요. 그렇다면 라미네이트는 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건가요?
기본적인 것이 가장 중요한데요. 식사를 하고 나서 바로바로 양치질을 해주는 것이 있고, 또한 치과 내원 횟수를 늘리는 방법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는 1년에 한 번 치과를 가면 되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1년에 두 번 와서 스케일링 받고 검진 받으시면은 작은 문제를 바로 조기에 치료가 가능하기 때문에 건강한 치아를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치아가 삭제돼 라미네이트를 시도 못하는 분들도 있죠. 이럴 땐 티타늄 소재로 이루어진 나사 모양의 픽스처 위에 치아 모양의 보철물을 올려 상실된 치아를 재건해 기능을 회복해주는 임플란트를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환자분은 처음에 저희 병원 오셨을 때 임플란트 오른쪽에 4개가 심어져 있는 상태였는데 염증도 심하고 흔들리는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제거를 하였고요. 임플란트를 제거하고 나면은 염증이 심하기 때문에 뼈이식 같은 거를 많이 해야 되는데, 저희는 바로 3차원 CT를 찍어서 이렇게 전체 얼굴이 부분적으로만 보이는 게 아니라 전체 얼굴이 보이는 3D CT를 찍어서 어디 뼈가 많은 부위를 확인을 하였고요. 뼈가 부족한 부분은 뼈이식을 하였습니다. 또한 수술을 할 때 바로 식립한 것이 아니라 3차원적으로 모의 수술을 한 다음에 정확한 수술 위치를 잡기 위해서 3D 프린팅을 이용하여 수술을 하였습니다.
의료기술 발달로 인해 기존의 치료 과정의 단점을 보완했다는데요. 치과 공포증이나 겁이 많은 분은 수면 마취를 통해 편안하게 치과적 시술을 받아볼 수 있게 됐다고요. 치아 보철물을 만들어내는 기계를 병원 안에 구비했다는데요. 관련 기관에 보내 다시 받아 시술을 하는 데까지 짧게는 약 일주일에서 길게는 2주일 정도 소요됐다면 이러한 시간을 단축할 수 있게 됐답니다. 보철물을 10분 내로 제작할 수 있고 바로 시술도 가능해 바쁜 현대인들에게 맞춤 시술이 가능하다고요. 실제로 환자들의 만족도도 높답니다.
임플란트 시술이 대중화된 지 오래되었기 때문에 기존에 시술했던 병원에서 수리를 받기 어려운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임플란트에 대해서 지식이 해박하거나 다양한 경험이 있는 병원을 찾아서 기존에 했던 임플란트가 어떠한 방식으로 되었는지 분석을 한 다음에 그것에 맞는 보철물을 제작해서 임플란트를 오래 쓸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또한 임플란트에 염증이 있거나 문제가 생겼을 경우 재시술을 해야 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는데요. 그런 경우에는 여러 가지 염증이 심하기 때문에 재수술에 어려움이 많기 때문에 그러한 경험이 많은 병원을 찾는 것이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자연 치아의 색조와 모양을 그대로 재현하는 라미네이트, 삭제된 치아의 기능을 복원시키는 임플란트. 치아로 인한 고민 적극적인 치료로 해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